가짜 구원은 무엇일까요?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그리스도인이라 하지만 성경은 모든 믿음이 참된 믿음은 아니라고 경고합니다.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들 말합니다. 내가 하나님께 나를 드리기로 결정했어. 아니요, 구원은 인간의 결정이 아닙니다. 요 일 장 십삼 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. 나는 기도했고 초자연적인 체험도 했어. 아니요, 사탄도 흉내낼 수 있습니다. 고우 십일 십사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나는 어릴 때부터 믿어왔고 점점 확신이 생겼어. 아니요, 구원은 점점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. 이일 십삼 복음을 듣고 믿을 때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습니다. 구원은 단번에 영원히 확정되는 사건입니다. 반면 점점 변화되는 것은 성화이지 구원이 아닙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참된 구원이 무엇인지 다루겠습니다.